자, 들어왔습니다. 이제 초보분, 초보분 맞나요? 예, 초보분이시네, 레벨 보니까. 자, 그러면 이번에 이백 뽑, 이백 뽑 대리 들어왔습니다. 어, 현재 백 뽑을 하셨고 삼백을 채우면서 여기서 이제 얼마나, 어, 다 보유 중이시긴 한데 얼마나 이제 중복을 많이 먹느냐의 싸움이겠죠. 자, 그러면 출발하기 전에
여러분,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.
네뷸 구,
이렇게 만나게 되는군요.
라다가 사, 어, 유라테 삼.
발 밑도 중요.
니코폴리스에 대해 궁금한 게 있다면 얘기해.
네뷸만 많이 찍어 놓으셨네, 그지?
위험한 나와 함 아름다움은
그러면 이번에 나는 라다랑 유라테, 아린
실제로 나아가는 것은 결국
즐거운 휘두르기 삼천 번으로 시작해볼까?
요런 거 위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, 그죠? 어, 라다가 일 순위다. 좋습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일단은 여기서 한번 뽑아보자. 약간 이제 탐색전, 탐색전 살짝 한 두 번 정도. 오케이. 뭔가 느낌이 근데
어? 이건
세 번에 나올 것 같은데요? 이 느낌 뭐지? 나 어떻게 알았지? 나 어떻게 알았어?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
나 어떻게 한 거지?
굉장한 분이 오셨어요.
<laughs> 자, 아! 아, 뭐야 이거? 아, 이 쓸데없는 것만 두 개가 나왔네?
총알에 나의 각인이 있다면.
아, 이거는 좀 혹시라도 미보유이실까요, 이게? 혹시라도 미보유일까요?
어?
어?
뭔가 달라요.
아, 어, 마리아는 미보유. 자, 느낌은 좀 좋은데, 아, 여기서 딱 다섯 번만 좀 해보죠.
어?
오케이. 여기 안 돼. 여기 안 돼.
어? 뭔가 달라요.
여기 안 돼. 일단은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. 사원 이 층 너무나도 이제 너무나도 많이 알려진, 어, 로또 명소 요런 느낌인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펠로우를 좀 해제를 하셔야 됩니다.
달빛이 아름다운 밤.
어, 요거 큰일 날 뻔했고,
너희 내 거 맞지? 이번
분홍색 튤립이 참 예쁘다.
큐폴도 제가 좀 바꿀게요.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들어오셔서 좀 바꿔주세요. 자, 달리아.
말만 많. 우리의 끝은 여기가 아니야.
아, 라다가 없으시네? 아뿔싸. 라다가 없네? 그러면 그냥 그 느낌만 좀 살려서
운명의 수레바퀴는 이제 희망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.
요런 느낌으로 갑니다.
축제 땐 무엇을 하는지도 중.
오케이. 첫 번째는 안 나오고 두 번째에 보통.
세 번째. 뭔가 이상한데. 뭔가 이상해. 어! 잠깐만. 아, 여기 이제 안 되나? 위치를 좀 정확히 잡고.
어? 뭔가 달라요.
구미호 라다. 라다. 라다를, 라다를 얻어야 된다. 라다. 세이르. 여기다. 슈퍼를 루타로 바꾸고.
가만히 있는
신나게.
이게 된다고! 이게 된다고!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 대장한 분이 오셨어요.
오케이. 숨어 있다는 것은 가디스일 확률이 높다.
어? 뭔가 달라요.
여기!
어? 이건 어? 뭔가 달라요.
어떻게 알았지? 나 어떻게 알았지?
별빛이 길을 잃지 않도록 해줄 겁니다.
아, 이게 픽업이라서 일단은. 오케이, 좋습니다. 하나 더 설마? 설마 하나 더? 오케이, 하나. 근데 여기서 유라테 많이 먹어놓는 게 오히려 이득이야. 한 박자 쉬고. 찾았다. 찾았다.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 대장한 분이 오셨어요.
항상 정답은 있어. 세라피나.
상단에는 내가 없으면 심심할걸요?
세라피나. 아, 내가 볼 때는, 잠깐만요. 내가 볼 때는 지금 이게 좀, 이게 좀 불길해. 이게 좀 지금 좀 정신이 없어. 지금 정신 없어가지고 안 와. 어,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좀 빼겠습니다. 정신 없는 거 좀 빼고.
오, 봐봐! 맞잖아. 맞잖아. 이게 되네? 이게 되네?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 벨저라군이 오셨어요.
아니, 야, 이렇게 두 개 뜨는 게 말이 돼? 아, 유라테가 확률이 훨씬 높아요. 쟤네 나오는 거보다. 얘네보다 유라테 나올 확률이 열 배가 더 높다고.
유라테님만이 저의 모든 것입니다.
아니, 너 말고. 야, 네가 나오면 어떡해. 유라테 불러와. 하나라도 더 먹어야 돼. 제발. 하나라도 더 먹어야 돼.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 벨저라군이 오셨어요.
일단 다행입니다. 여기서 그래도 라다를 하나 먹는다면 기분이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내 유혹을 참아내면 인정해 줄게요.
오! 야! 이걸 먹네. 이걸 먹네. 그래도 자리가 좋습니다, 여기 오늘. 아니, 근데 이백 뽑에서 두 번 먹었네요. <laughs> 딱 확률대로 가긴 했네요. 그죠? 확률이 일 퍼센트니까 이백 뽑에 두 번이면은 딱 확률대로 먹은 거긴 한데, 아, 이게 참 유알이 너무 많이 나왔네요. 유알이 너무 많이 나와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두 개밖에 못 먹어서 죄송합니다.